장장 아홉 시간 동안 기존의 필름을 제거하고, 네, 뒤에 열선만 사십 분 동안 제거하고 새로운 필름을 드디어 시공을 다 끝냈습니다. 정말 불만이 많았던 필름인데 시원섭섭하게 날려버리고 시원하게 날려버리고 그 칼트윈의 최고 사양의 필름 쓰리플라이 어, 그 칼트윈 TX 필름이고요.
칼트윈 티엑스.
이게 제일 등급이 높은 필름이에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저 전에 아까 그랬잖아. 야, 이거 다 설치했는데 그 느낌 비슷하면 어떡하냐고. 어차피 세라믹 거기서 거기 아니냐 이랬는데 느낌이 무척 달라요. 그래가지고 일단 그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내일 하고, 일단 지금은 음, 좀 다른 거를 제가 해볼게요. 자, 이 녀석입니다. 자, 어? 네, 됐다.
티모드예요?
음. 예. 자, 매빅 에어 투예요. 매빅 에어 투로 <laughs> 지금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가서 어, 예, 이거 저 날린지 지금 며칠 안 돼가지고 아직 어색한데, 어, 예, 지금 무척 가벼워요. 장난감 같고 되게 좋은데, 일단 지금 장점은 어, 배터리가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. 삼십이 분, 삼십이 분을 지금 간다고 지금 써 있고요. 그리고 구십팔 퍼센트에 예, 지금 이런 식으로 날리고 있습니다. 어, 무척 멋있게, 어,
저게 지피에스 타면 여기서 돌아 돌아오는 거야.
어, 그래서
야, 야, 시공이 잘 되, 됐네요. 네, 시공이 잘 됐고, 네, 지금 잘못하면
안 조종기 위치로
어디에 부딪힐 수도 있는데, 어, 네, 조심히 날리고 있습니다.
그리고 그럴 때는 지피에스 못 닦을 때는 지피에스 위치로 오는 게 아니라 조종기 위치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
음. 자, 지금
그러면
이런 식으로 이번에 시공한 필름을 지금
이 필름을 이제
기념 사진을 지금 기념 영상을 찍고 있고요. 매빅 에어 투의 장점, 얘는 지금 어, 육백 그램 정도예요. 배터리 장착하고 한 육, 육칠백 정도 그, 그램 되는 정도라서 구백 그램인 팬텀, 아, 매빅 투의 전 기종보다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어, 컨트롤러도 되게 가볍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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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갈 거예요.
네, 지금 뭐 조금 더 집중하면서 띄우긴 해야 될 것 같네요. 아직 제가 특성을 잘 이해가 못 해가지고 지금 살짝 헷갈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, 그래도 뭐 지금 이런 식으로 앞에 앞뒤에 대한 센서가 위아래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이상 앞으로 안 나가고 앞으로, 예, 뒤로도 안 가는 그런 상황이고요. 예, 되게
그렇게
기체가 차분하긴 해요. 근데 좀 장난감 같은 게 분명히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음, 문을 닫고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문을 잠깐 가서, 예, 지금 아무래도 틴팅 필름을 발랐기 때문에 저희가 문을 일부러 열었어요. 틴팅이 잘 보이기 위해서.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. 장점은 훨씬 가볍고 좀 정교하고 프로세서가 좀 빨라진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인터페이스를 보면 예전에 비해서 조금 정보가 많이 없어요. 그 대신에 좀 직관성 있게 되어 있는데, 중요한 건 지금 이게 센서가 한 두어 개가 삭제가 돼가지고 지금 위로 만약 갔을 때는 위에는 저 위에가 없어요. 센서가 그냥 올라가요.
그냥 올라가요.
그러니까 이제 상단에 원래 자, 적외선 센서로 그 상단 sensing도 됐는데 그게 안 되는 게 좀 지금 아쉬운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런 정교한 워킹 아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조만간 실내에서도 자유롭게 드론을 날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요. 음, 저도 무척 재밌게 날리고 있기 때문에 드론은, 예, 역시 확실히 예전보다 러닝 타임이 좀 길어졌고요. 실내에서 날리기가 좀 부담이 덜해졌어요. 이유는 당연히 좀 작아졌고 그렇기 때문인데, 배터리 용량이 이전에 사십 와트에서 삼십 와트대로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런타임이 이십칠 분까지 돼요. 근데 이게 물론 야외에서 풀 스로틀을 하게 될 경우에는 훨씬 더 그 시간이 줄어드는 게 있겠죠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어, 이십칠 분, 그리고 이 무게나, 오, 멋있다. 그 무게, 무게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요소, 요인으로 인해서 배터리 용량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, 어이구, 이렇게 해서 지금 곧장 트래킹으로 또 갈 수도 있겠네요.
트래킹 모드.
근데 트래킹 하다가 사고가 많이 나죠. 네, 네, T 모드, 자동으로 T 모드가 되고요. <laughs> 이게 지금 네, 다시 tripod 모드로 전환시켰고, 지금 되게 마음에 드는 거는 제가 아무 곳에나 이런 식으로 가서 이제 앵글을 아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음, 정교하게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. 다만 이제 매빅 프로, 매빅 투 프로에 달려있는 센서가 일 인치 센서인데, 이 센서는 이제 이분의 일 인치 센서라서 빛을 그렇게 그 광량이 이렇게 그
아, 지금 제가 공사 이제 오늘 이거 시킨 거야, 오늘 여기서 어떻게 그 공사해가지고
일 인치 센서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센서 면적이 사분의 일이나 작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단점이 있어요. 하지만 그 센서의 밀집도를 높여서 최근에 이제 삼성에서 에이치엠엑스를 센서를 출시를 했듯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아이엠엑스 센서인데 팔 케이 촬영이 가능해요. 한데 지금 이거는 이 비디오 말고 영상, 그러니까 사진을 팔 케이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
그
그리고 동시에 이제 하이퍼랩스라고 사진을 연달아 찍어가지고 어, 저 단차, 보이는 저 단차 팔 케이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이번 기종의 좀 되게 큰 장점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
가까워? 엄청 가깝다. 당신 찍어봤나?
확실히 기체가 작아질수록 실내에서 날리는 데는 부담이 없어요. 팬텀 정도 되는 크기면은 실내에서 이 정도 띄우는 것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이죠.
그거 차 안 타고?
지금도 케이 파이브를 살짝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지나가서 아슬아슬하게 내려와서 옆으로 쑥 가서, 예, 요거를 싹 앞으로 가서 옆으로 돌아서, 예.
아, 여기 뭐 다 똑같은 거 있잖아. 아, 예, 어, 어디 어디 아, 내가 광안대교 잠깐 보고 뭐 두고 갈 게 있어서 크게 모르겠어. 그래.
예, 이렇게 실컷 날렸는 이 와중에도 지금 이십삼 분이나 아직 런타임이 남았습니다. 예.
가까워.
네, 일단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.
이렇게 하나? 약간 여기는 이거
예. 매빅 에어 투 추천합니다. 좋네요. <laughs> 자, 드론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, 한번 보면은 지금 되게 음, 틴팅을 하고 좀 되게 만족스러워가지고 기분이 좀 지금 많이 좋아서 좀 약간 흥분을 했는데, 예, 예, 보시면은 분위기가 되게 많이 정말 달라요. 그리고 그 사실 제가 이게 한 여기에도 등급이 있거든요. 이게 아까 그 등급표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에이엑스가 제일 싼 거, 알엑스, 이알, 티엑스 이렇게 있는데 저거 알엑스도 중간 가격 이상, 티엑스가 제일 비싼 건데 저걸 저희가 한 거고 엘엑스가 싼 거예요. 저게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건데 저 엘엑스가 오십팔 퍼센트 투과율인데 저게 보통 제가 알고 있기를, 어, 제가 전에 시공했던 필름 중에 레이노 에스 나인이나 에스 세븐 시리즈가 한 오십사 퍼센트대라서 저 정도가 이제 그 중저가, 그리고 에이엑스가 제일 저가, 그리고 알엑스가 중고가, 이알이 저기 모델 쓰리에 설치되어 있는 금속 필름, 그리고 티엑스가 제일 비싼 건데 이걸 설치한 거예요, 티엑스. 그래가지고 이제 음 세라믹, 세라믹에서 세라믹으로 바꾸면 얼마나 뭐가 달라질까 생각을 해서, 예, 지금 뭐 그렇게 사실 어, 드라마틱한 기대는 안 했어요. 그래서 이알 필름이랑 금속 필름이랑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다 설치를 하고 안에 딱 들어가는 순간 느꼈던 게, 아, 이게 좀 확실히 달라요. 예. <laughs> 그 되게 fancy하고 이쁜 느낌의 색감의 필름은 아니에요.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, 조금 칙칙한 느낌도 좀 드는 색감이 좀 있어, 솔직히. 근데 어, 그 색감 자체가 그렇게 느껴지진 않고 그냥 그 블랙 같아요. 블랙. 어두운 느낌이고, 그리고 안에서 봤을 때 와, 아, 아직 우리 블랙박스 설치 안 했구나. 이게 이제 테슬라 기본 글라스 루프고, 지금 여기 안에서 봤을 때 약간 이런 식이에요. 싹 실내 세차를 하고 싹 다 닦고, 그 다음에 어, 마치 새로 출고받은 것처럼 삼 년이 지난 지금 그런 기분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필름 시공을 완성했고요. 어, 여기서도 한번 찍어볼게요. 제 디아이와이. 네. 어. 네, 이런 느낌이고, 그리고 뒤에도 이 필름의 색감. 전에는 약간 푸르고 자주빛이 좀 돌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중후한 블랙이에요. 근데 약간, 약간, 약간 뭔가 칙칙한 똥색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도 되게 어, 왜, 왜?
예, 현재는 형광등이라 그러고, 예.
아, 아니, 내가 느껴지는 대로 얘기할 뿐이야. 그냥 나는.
이건 형광등빛이라, 예, 정확히.
<laughs> 이게 뭐, 이게, 이게 그 루프까지 하면 이백만 원짜리인데 <laughs> 이, 그 똥색이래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제가 색이, 색약이 좀 있어서.
지금은 여기 보시면 백열등이거든요.
<laughs> 예.
예, 형광등이라서, 예, 형광등이라서, 백열등이 아니라 형광등이라서 그렇고, 정말 태양 그 빛을 받으면 색감은 많이 바뀌실 거예요.
네, 아, 형광등. 예, 예, 예. 네. 예, 이게 아직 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 이게 나쁜 느낌의 게 아니라 약간 그, 어, 중후한 그 다크톤의 약간, 아, 브라운 그에 그린에 뭔가, 아, 그린 느낌도 살짝 있긴 있구나. 예, 그런 톤이지, 예, 똥색은 아닙니다. 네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고, 그리고 내일 제가 사실 이 필름을 이미 시공을 했어요. 퍼포먼스에 했는데 퍼포먼스를 보고서 제가 결국은 뭐 티엑스로 사실 마음을 먹은 거라 비싸도 그만큼 값어치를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약간 솔직히 모델 쓰리랑은 느낌은 좀 달라요. 그래서 내일 한번 본격적으로 비교를 좀 해볼게요. 예. 어차피 저기 바, 바로 밖에 지금 이알 필름도 있고, 그러니까 모델 X 같은 경우에 지금 솔라가드가 세라믹이랑 금속도 다, 다 지금 그 시공을 해놨는데 뭐 다양하게 한번 비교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의 틴팅 시공기 여기서 마치고, 어, 마지막으로 여기 안에 들어가 볼게요. 아, 문 좀 다 닫아줘요. 자, 문을 한번 닫아보겠습니다. 음, 차가 뭔가 무게감이 있어졌어요. 아, 만족스럽습니다.